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날입니다. 봄이 오는 것처럼 우리에게 소망이 새롭게 되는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계절의 주인 되시고 시간의 주권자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힘과 소망이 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지내며 우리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찬양이 넘치게 하시고 주님을 부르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힘이 되게 하시고 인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마다 정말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귀한 열매 맺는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을 주님의 은혜로 덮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요한복음 18장입니다. 그 중에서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실 때 그 제목을 결박당하신 예수님으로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결박당하셨습니다. 결박이라는 것은 묶는 것을 의미하죠. 이제 잡아가려고 묶을 때 우리는 결박이라고 합니다. 세게 묶겠죠. 왜냐하면 이 결박의 목적이라는 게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데리고 가려는 데 있습니다. 꼼짝하지 못해서 이제 잡아가는 사람들이 원하는 곳으로 데려가고 원하는 일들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세히 설명은 안 돼 있지만 아마 팔이 묶였을 거고요. 아니면 몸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단단하게 묶였을지 모릅니다.
이 결박당한 곳은 오늘 요한복음 18장에 의하면 기드론 시내 건너편이라고 했습니다. 이 밤에 왜 시내를 건너서 그곳으로 가셨을까요? 예, 우리가 잘 아는 감람산이었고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엔 나오진 않지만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마지막 기도를 하고 계시죠. 내 잔을 옮기실 수 있으시면 옮겨주십시오. 그렇지만 아버지 뜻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마지막 기도를 하셨던 그곳입니다. 예수님은 결박당하기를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오기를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유다가 사람들을 데리고 왔고 군인들이었고 유대인의 종들이었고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습니다. 예수님 기다리셨다가 결박당하십니다. 우리를 묶으려고 사람들이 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는 결박당하면 반대로 공격하려고 할 겁니다. 우리는 결박당하면 억울해할 겁니다. 결박당하면 두려워하거나 구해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스스로 결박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도망하거나 싸우거나 저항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방금 기도하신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내 잔을 옮기십시옵소서. 그러나 안 되면 제가 받겠습니다. 그 잔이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결박당하는 것이 기도 끝나고 예수님의 첫 번째 받을 잔이었습니다. 잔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기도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일이 당해집니다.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던 베드로가 나섰지요. 어떻게 했습니까? 품에 안고 있던 칼을 뽑았습니다. 칼을 꺼낸 것은 선생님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베드로가 이전에 내가 목숨을 걸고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죽을지언정 그러겠습니다. 그때 심정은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병사들이, 로마 병사들이 오고 유대인들이 왔을 때 칼 한 자루 들고 덤비는 일이 참 무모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그냥 그렇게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칼을 들고 실은 예수님을 묶으려고 또는 다가서는 종 하나를, 곁에 있던 종 하나를 베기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내 잔을 마시지 않겠느냐? 하지 마라. 내가 내 잔을 받겠다 였습니다.
예수님은 결박당하는 일이 예수님의 잔의 시작이었습니다. 결박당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십자가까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결박이 언제 가서 풀리겠습니까? 십자가에서나 풀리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그 몸을 그 계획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끌려다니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말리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받을 잔이다, 내가 감당할 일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구원을 위해서 이 잔을 받는 줄 알고 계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속죄의 양이 되신다는 것을 이제 시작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목숨을 버려서 일이 시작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팔에 피가 안 통하도록 조여지고 몸이 꽁꽁 묶이는 결박을 스스로 당하셨습니다. 결박당하셔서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먼저는 제자들을 보내라고 했습니다. 내가 잡히니까 제자들은 보내주십시오. 예수님 진심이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설명하는 시작입니다. 내가 잡히니까 제자들을 보내주십시오. 내가 고난당하니까 이 사람들의 고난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으니 이 사람들을 살려 주십시오. 예수님 결박 당하셨습니다. 예수님 결박당하셔서 하신 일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대제사장들 앞에 가서 신문 받을 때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시는 마지막 증거를 하셨습니다. 화내고 공격하고 분을 표현했던 사람들은 대제사장들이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결박당해서 빌라도 앞에 또 서셨습니다. 그리고 빌라도의 마지막 결론은 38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이르되 네가 말하는 진리가 무엇이냐? 진리를 묻고 진리를 증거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을 살리고 진리를 증거하고, 결박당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도망했지만 오히려 예수님은 도망하지 않았습니다. 결박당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이제 그 구원 사역을 드러내셨습니다. 결박당하지 않았던 빌라도는 진리에 대해서 묻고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증거했습니다. 누가 결박한 사람이고 누가 묶인 사람이고 누가 묶고 끌고 다니는 사람입니까? 보이는 것은 결박당하고 결박하는 사람이 나눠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결박당하신 예수님은 스스로 그 잔을 지시며 구원 사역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결박당하신 예수님, 우리도 실은 결박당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물질 때문에, 정해진 시간 때문에 거기에 묶여서 지냅니다. 실은 내가 얻는 것 같고 내가 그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데 묶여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순간에 감정에 결박당해서 내가 원하지 않는 생각과 시간과 삶으로 끌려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책을 봐온 사람들은 선입견이 그만큼 또 많을 수 있습니다. 그 결박이 있고요. 연약함의 결박이 있고요. 유익을 얻고자 하는 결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명을 위해서, 그 잔을 위해서 결박을 당하셨는데, 그러고 나니 자기 사람들을 살리시고 진리를 증거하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결박당하며 살면 우리도 예수처럼 우리가 주님 주신 잔에 결박당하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 아니겠습니까? 결박당하지 않겠다고, 나는 결박당하지 않았다고 스스로 세우고 교만할 시간에 그때에 주님, 우리가 한 가지 결박당하고 싶은 것은, 결박당해야 할 것은 주님의 사명이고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기꺼이 결박당해서 우리도 살고 우리 주위의 사람도 살리고 진리를 증거할 수 있다면 우리도 우리 잔을 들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감옥에 갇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옳다고 믿는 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따르느라고 감옥에 와 있는데 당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밖에서 무엇에 결박되어 있는지를 묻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결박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박될 거면 세상이 아니고 내 욕심이 아니고 내 한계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구원과 사명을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내가 희생도 하고 고생도 하고 주님을 따라 스스로 선택하는 예수를 따라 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부르심이 우리 앞에서 결박당하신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결박당하신 예수님, 우리도 우리 자신과 눈에 보이는 것과 얻기 위함이 아니라 주님 주신 잔에 결박당하여 주님의 구원을 위하여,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나누기 위하여, 주님의 사명을 위하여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요한복음 19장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은혜로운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